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카파르나움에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는데 사람들은 그분의 가르침에 몹시 놀랐다. 그분께서 율법학자들과 달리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마침 그 회당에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소리를 지르며 말하였다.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꾸짖으시니 더러운 영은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켜 놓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갔다. 그러자 사람들이 모두 놀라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 저희가 더러운 영들에게 명령하니 그것들도 복종하는구나 하며 서로 물어보았다. 그리하여 그분의 소문이 곧바로 갈릴레아 주변 모든 지방에 두루 퍼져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네, 오늘 복음 환호성을 보면 하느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말고 사실 그대로 하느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라 라는 말씀이 멋지게 선포되고 있죠. 아, 오늘날에도 이 미사 안에서도 이 복음이 선포될 때마다 예수님께서는 권위를 가지고 우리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맞죠? 어, 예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몸소 활동하시고 또 몸소 증거하시고 일관성 있게 한 번도 약속을 어기신 적이 없죠. 약속을 지키면서 우리에게 권위 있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당연히 따라야겠죠. 당연히 권위를 드리고 당연히 마땅히 따라야 됩니다. 어, 근데 의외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때요? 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라지도 않고 권위도 드리지 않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은 좋아하는데 현실에는 별로 쓸모가 없다며 현실에서는 적용되지 않는 것처럼 생각하면서 예, 말씀을, 즉 말씀의 권위를 주지 않는 사태가 벌어지는 거죠. 아브라함과 성모님은 어땠어요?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그냥 순종했습니다. 곰곰이 되새기면서 어쨌든 예라고 대답했죠. 이렇게 하면 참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그러고 계세요? 이렇게 하지 않아요. 마치 내가 이미 모든 것을 더 잘 알고 있다는 것처럼 그냥 자기가 생각한 대로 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권위를 드린 건가요? 안 드린 건가요? 안 드린 거죠. 그러니까 말씀한 대로 믿고 따르는 것이 권위를 드리는 것인데 온갖 핑계와 정당화를 통해서 이제 말씀과 거리를 두는 현상이 벌어지죠. 그리고는 이제 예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 추상적이면서 불확실한 세상의 가르침에 권위를 주고 맙니다. 예를 들면 육아 같은 경우는 성가정에 권위를 주면 되는데 오은영 박사님께 또 권위를 주는 <laughs> 예를 들면 그렇다는 겁니다. 예, 거기 답이 있는데 거기는 따르긴 싫고, 예, 다른 것에 자꾸 권위를 주는 거죠. 말하자면 말만 하고 이랬다 저랬다 하는 어떤 세상의 가르침, 세상의 위선자들에게 삶의 권위를 줘버립니다. 어떻게 될까요? 뭔가 뻥꾸가 나게 돼 있죠. 혹은 자신의 생각만을 믿겠다고 합니다. 우리, 우리 못 믿는데 저는 저 못 믿거든요. 네. 얼마나 약합니까? 그죠? 자신만을 믿겠다고 하면서 점을 보기도 하고 운세를 보기도 하고 여러 격언들에게서 감동을 받아가지고, 네, 불안한 인생을 계속해서 살아갑니다. 어, 사람들이요, 왜 예수님께 권위를 드리지 않을까요? 믿습니다 하면서. 에, 단순해요. 복음의 핵심 진리가 인생의 근본적인 역설을 담고 있기 때문에 권위를 드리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예를 들면 생명을 얻으려면 어때요? 잃어야 돼요. 그리고 다시 태어나려면 죽어야 돼요. 행복해지려면 박해를 받아야 된대요. 심판과 복수가 아니라 용서를 하래요. 구원받기 위해서는 뭐 하래요? 십자가 지래요.
이 역설을 받아들이기 싫은 겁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께 전적인 권위를 드리지 않는다는 것은 진리의 빛에 권위를 드리지 않는다는 것이고, 인생이 어떻게 될까요? 네, 어둠 속에 방치되는 겁니다. 빛을 따라가지 않으니까 어둠 속에 방치되는 것이고, 그래서 점점 더 인생의 더 큰 혼란과 무의식, 무의미 속에 자신을 내던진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 권위를 두지 않는 사람이 더 행복해지고 더 안정적이고 더 평화로워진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런가요? 안 주면 안 줄수록 우리는 더 큰 혼란, 어둠, 두려움, 걱정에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오늘 또 복음을 보면 사람들이요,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어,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 어, 저희가 더러운 영에게 명령하니 그것들도 복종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감탄을 하고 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호기심인 거죠. 예, 어, 권위 있다 라고 말하지만 따를 생각은 없는 어떤 소문만 무성해지는 상황인데요. 어, 여기서 성찰해 볼 수 있는 건, 음, 여러분 권위 갖고 싶죠? 아닌가요? <laughs> 세상 사람들은요, 권위적인 사람을 되게 싫어합니다. 근데 권위를 갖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순종하는 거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별로 안 좋아해요. 예수님께 순종하고 싶어 하지 않은데 정작 자신은 누가 나의, 내 말에 복종했으면 좋겠어요. 이 모순을 아시겠죠? 특히 이제 부모님들한테서 그런 현상들이 벌어지죠. 자녀가 무조건 내 말에, 내 말을 들었으면 좋겠다. 부부도 서로 내 말을 들었으면 좋겠다. 권위 있고 싶고 복종시키고 싶은 그 악마의 유혹에 늘 이제 빨려 들어가고 있고, 세상 사람들은 권위를 가지기 위해서 뭘 하나, 뭘 하냐면은 더 배우면 권위가 생길 거라고 생각하고, 더 성공하고 더 많이 벌면 예, 권위가 생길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곧 뭐죠? 이게 예수님께서 유혹을 받으셨죠? 예, 명예 권력. 이 유혹이라는 것도 모른 채 이렇게 되면 내가 권위 있고 좀 더 누군가를 복종시키면서 뭐 좋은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어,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 복음 보고 전체적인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정작 예수님께서는요, 이 더러운 영에 대한 복종 요구하신 것 외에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종을 요구하신 적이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누구를 강제로 지배하신 적도 없고 누군가의 자유를 제한하신 적도 없습니다. 오히려 반대였어요. 오히려 섬기셨고 봉사하셨고 원하는 대로 하도록 끝까지 내버려 두셨죠. 네. 죽이는데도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예수님께서는요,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용기를 주시면서 묵묵히 앞장서 가셨어요. 이게 예수님의 권위거든요. 그래서 이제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권위에 대해서 아주 명료하게 이렇게 정의를 하시는데 뭐라고 하시냐면 이렇습니다. 권위란 명령하거나 말을 듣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관성 있는 것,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길에서 여정의 동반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명쾌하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 하느님께서도 여러분에게 너 내 말 안 들으면 혼난다, 뭐 이렇게 하면서 자유를 뺏거나 억압하지 않잖아요. 네, 죽는 날까지 우리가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해주시는데 과연 나는 어떤 권위를 추구하고 살고 있는지 돌아봐야겠죠. 아무튼 참된 권위에는 악마까지도 복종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모님께서는 그 권위를 얻으셨죠. 무엇으로? 순종으로. 성모님은 순종으로 악마를 짓밟을 수 있는 권위를 얻으셨습니다. 그래서 성모님에게서 우리가 권위를 얻을 수 있는 힌트를 얻을 수 있죠. 예수님에게서도 얻었지만 성모님은 하느님 말씀에 순종했죠. 그리고 예수님을 온 마음으로 사랑했죠. 일치됐죠. 그리고 성령을, 성령님을 받아들였습니다. 이게 여러분의 권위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한다면 여러분은 어머니로서, 아버지로서, 부모로서 정말 권위 있는 사람이 될 것이고, 그 권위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어요? 예수님께로, 구원으로 이끌 수 있는 참된 힘을 가지시게 될 겁니다. 부디 여기 계신 분들 권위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